어느 날 문자 한 통이 날아왔어. 자동차 운전면허증 갱신하래. <laughs> 집에 증명사진 여분 없는데 어떡하지? 나 내일 연차인데 풀 스케줄인데 어떡하지? 물론 연차날에 질펀하게 누워서 집에서 여유 부리고 싶은데 우리 그러기엔 너무 바쁘잖아. 요즘엔 연차도 연차 같지가 않아. 연차인데 해야 할 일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아침에 아이 등원시키자마자 나는 병원 가서 건강검진 받고 자동차 점검 받으러 가야 되고 장도 봐야 되고, 에휴, 밀린 집안일도 있잖아. 정말 크나큰 시련과 스트레스 유발 상황이네. 그래서 그런데 셀프 증명이라는 어플 알아? 이거 핸드폰만 있으면 사용할 수 있는 건데 진짜 좋더라. 자체 포토샵 기능도 있고 에이아이 배경 제거 기능도 있어서 잔머리 제거도 되더라. 오전에 주문 넣으면 오후에 당일 배송도 가능하대. 장난 아니지? 왜 갑자기 사진 필요할 때 있잖아. 그럴 때 이 어플 생각난다. 진짜 유용할 거야. 사진이나 여섯 장이랑 제이피지 파일 받는데 이거 무려 만 원도 안 해. 앱스토어에서 이달의 어플로 선정된 적도 있어. 한번 사용해봐.